일. 애정 넘치는 터치. 남자들은 흔히 육체적인 접촉을 통해 애정을 느끼곤 합니다. 그러니 손을 뻗어서 손을 잡거나 가끔은 깜짝 키스를 줘보세요. 그렇게 하면 그들은 더 행복하고 유쾌해질 겁니다. 이. 존중의 표시. 남자들도 데이트 중에 자신을 중요하게 여기고 싶어 합니다. 그들의 권리와 의견을 존중해주면 그들은 더 마음을 열게 될 것입니다. 그 사람이 무엇에 뛰어나고 열성적인지를 인정하고 격려해주세요. 삼. 감정 표현의 자유. 남자들은 종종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. 여성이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면 남자들도 더 편하게 감정을 나눌 것입니다. 어두운 곳에 갇혀있지 않고 함께 밝게 빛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사. 내적 매력. 외모도 중요하지만 성격 역시 매력적일 필요가 있습니다. 솔직하고 진실한 모습을 보여주는 여성은 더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. 정직함은 블라인드 섹스보다 더 끌릴 수 있습니다. 오. 공동의 목표. 남자는 함께 미래를 계획하고 비전을 공유하는 여성을 좋아합니다. 그들은 당신이 스스로 결정을 내릴 수 있고 미래를 대비할 수 있는지를 보고 싶어 합니다. 함께 미래를 그리는 건 로맨틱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. 육. 섹시한 놀음. 블라인드 섹스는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놀이와 즐거움입니다. 함께 놀면서 두근거리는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. 섹시한 모습도 좋지만 웃음소리와 즐거움은 더 큰 매력을 불러일으킵니다. 칠. 솔직한 대화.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남자들은 당신이 무엇을 원하고 어떤 관계를 원하는지에 대해 진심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선호합니다. 서로의 욕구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바탕이 되면 더 풍요로운 관계를 쌓을 수 있을 겁니다. 이러한 일곱 가지를 고려하면 더 흥미로운 데이트 경험을 만들고 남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. 또한 서로를 더 잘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니 열린 마음으로 솔직한 대화를 나누어 보세요.